다 같이 사도신경을 신앙 고백함으로 시월 십육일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육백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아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웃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 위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영장 마아세아야, 마야, 마아세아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 나가서 싸우는지라. 족장의 총수가 이천육백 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의 휘하에 군대가 삼십만 칠천오백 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웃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맷돌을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제사장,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끝까지 온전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 말씀 전하겠습니다. 용두사미, 용의 머리에 뱀의 꼬리라는 뜻으로 시작은 용의 머리처럼 거대하고 웅장하나 끝은 뱀의 꼬리처럼 빈약하기 그지없다는 사자성어이죠. 권력과 부귀를 맛보고 초심을 잃고 타락하여 망가지는 이들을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이처럼 인간은 참으로 유약한 존재입니다. 상황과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나 변질되기 쉬운지 모릅니다. 성경에도 이런 용두사미에 해당하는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웃시야 왕도 바로 용두사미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웃시야는 선대 요아스와 아마사, 아마사, 아마샤처럼 처음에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다가 나중에는 반역과 불순종으로 망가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이 용두사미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 예외 없이 끝까지 온전하고 싶으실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남유다의 열 번째 왕 웃시야의 또 다른 이름은 아사랴입니다. 아마도 역대기 저자는 십칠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대제사장 아사랴와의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웃시야라는 이름을 선호했을 것입니다. 그는 또한 이사야, 호세아, 아모스, 스가랴서에서 웃시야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어쨌든 이 웃시야는 오십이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통치했습니다. 주전 약 칠백구십이 년에서 칠백사십 년까지입니다. 처음 이십오 년은 부친인 아마샤와 함께, 또 마지막 십 년은 아들 요담과 함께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는 대부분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와 겹쳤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둘 다 최전성기 시절이었죠. 일 절을 보니까 유다의 백성들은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해서 십육 세의 웃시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이십오 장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아마샤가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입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을 때까지 약 십 년간 인질로 잡혀 있다가 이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면서 풀려나 예루살렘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이후에 약 십오 년간을 아들 웃시야와 공동 통치하다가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반역자들에게 암살당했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웃시야는 아마샤 사후 엘롯을 재건하여 유다의 영토로 귀속시켰습니다. 자, 이 엘롯이라는 곳은 에시온 게벨과 함께 솔로몬 때 홍해 무역의 아주 중요 거점이었습니다. 동방, 어, 동방과 함께 이렇게 무역의, 어, 무역, 동방 무역을 이어주는 그런 거점이었죠. 이후 에돔이 독립하면서 유다가 지배권을 상실하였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마샤가 에돔을 정복했고 그 아들 웃시야가 이곳을 재건했습니다. 이로써 남유다의 해상 무역이 재개됐을 것입니다. 삼 절을 보니까 웃시야의 모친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름은 여골리아이고 예루살렘 출신이라고 소개합니다. 웃시야의 고조부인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는요, 그 유명한 이방 여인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의 딸로서 이방 혈통이었습니다. 삼 절에서 웃시야의 어머니 여골리아가 예루살렘 출신이라고 설명하는 이유는 아하시야 이후에 유다 왕실이 점차 아합 혈통에서 벗어나 유다 고유의 정통성과 신앙을 회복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언급한 것입니다. 웃시야는 처음엔 부친 아마샤의 처음 행위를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 선지자의 영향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 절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이라고 번역된 이 표현의 원래 의미는 하나님을 보는데 통찰력을 가진 또는 하나님 경외로 가르치는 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경외를 가르치는 이 스가랴 선지자는 십육 세의 어린 왕을 잘 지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웃시야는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찾았고 그 동안 형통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냥 지나치지 말아야 할 표현이 있는데 바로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이라는 말입니다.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자, 이 말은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는 형통했다는 뼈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때엔 형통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오 절에는 웃시야의 업적이 등장하는데 그가 놀라운 업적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가 칠 절과 십오 절에 두 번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칠 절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라는 말과 십오 절에 그가 기이한 도우심을 얻었다라는 말이 웃시야의 업적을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앞뒤로. 이 말인즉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웃시야의 업적 모두는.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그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처럼 명성이 열방에 퍼졌고 열방으로부터 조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정복과 건축과 경제와 농업 등 국내외 여러 분야에서 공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공적은 군사 원정을 통해서 군사적인 안정과 경제적인 성장을 이룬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여호사밧 때 유다를 정복했던 암몬과 마온 사람들, 여호람 때 침략했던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이 모두 다 웃시야 시대에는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명성이 이집트 변방까지 퍼졌다고 합니다. 마치 다윗과 솔로몬 시대처럼 말입니다. 웃시야의 둘째 공적은 국내 방비 사업과 농업 진흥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그는 아마샤 때 파손된 예루살렘 성벽을 보수하고 문들과 망대들을 세워 나라의 방비를 빈틈없이 강화했습니다. 또한 자국 내의 땅을 개발해서 고원과 평지에서는 가축을 길렀고 산지에서는 포도 농사를, 들판에는 곡식 농사를 확장해서 농업 기반을 넓혔습니다. 그의 셋째 공적은 군대 조직을 정비하여서 군사력을 강화했다는 데 있습니다. 또 더 이상 징집된 병사들이, 그 이전에는 병사를 징집하면 그 병사들이 직접 무기를 조달해야 했어요. 자신이 잘 쓰고 익숙했던 무기들을 그냥 가지고 왔는데 그것이 굉장히 조잡했죠. 그런데 웃시야 이후에는 더 이상 이 징집된 병사들이 자신들의 무기를 스스로 조달하지 않도록 무기를 국가에서 제공했습니다. 또 기존 무기 외에도 인재를 기용해서 망대와 성곽 위에서 화살을 쏘고 큰 돌을 던지는 신무기들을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십육 절 이하를 보니까 하나님의 기이한 도움으로 강성해진 웃시야는 어리석게도 너무나 안타깝게도 교만해져서 성전에 직접 분향하려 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죠. 그가 들어간 곳은 분향단이 있었던 성소로서 오직 제사장과 레위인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향을 사르는 일 또한 아론의 후손 제사장만 할 수 있는데 그는 직접 본인이 분향하려 했습니다. 성전 규례를 깨뜨린 이런 행동은 하나님께 대한 직접적인 범죄였습니다. 십육 절에 여호와께 범죄하되에서 이 범죄로 번역된 히브리어 말은 단순한 불법적인 행동을 가르치지, 가리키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충성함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웃시야가 이런 망령된 행동을 하자 대제사장 아사랴와 팔십 명의 제사장이 웃시야 왕을 뒤따라 들어가서 그를 제지했습니다. 십칠 절에 이들이 용사라고 언급된 것은 무력으로서라도 왕의 망령된 월권 행위를 막을 태세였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모세 당시 초대 제사장이었던 아론의 두 아들 이 나답과 아비후가 불법적인 향을 살라서 죽임을 당했던 것처럼, 또 사울왕이 월권하여 번제를 드린 죄로서 왕권을 빼앗긴 것처럼 제사장들은 웃시야의 행동이 율법 위반이며 월권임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리고 웃시야의 범죄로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더 이상 얻을 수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 성소에서 당장 나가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웃시야는 회개하기는커녕 화를 내며 저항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이것을 본 제사장들은 부정해진 그를 급히 쫓아냈고 자신에게 일어난 일 때문에 웃시야 역시 급히 성전에서 나갔습니다. 성경은 웃시야의 나병의 원인을 하나님이 그를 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치다라고 번역된 단어의 원래 의미는 그냥 건드리다입니다. 하나님은 성전과 예배에 대한 불경을 저지른 웃시야를 심판의 차원에서 건드리셨습니다. 결국 웃시야는 죽을 때까지 제의적으로 부정한 나병 환자가 되어서 격리되었고 그렇게 죽을 때까지 살았죠. 성전 출입은 물론 왕궁에서도 분리되어서 별궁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왕궁에서 쫓겨난 셈이고 실질적인 왕권 또한 그 아들 요담에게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는 나병 환자였기 때문에 죽어서도 왕실 묘실이 아닌 근처에 안치되었습니다. 이처럼 웃시야의 용두사미 인생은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웃시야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솔로몬처럼 듣는 마음을 구하고, 솔로몬도 그 용두사미 인생 아닙니까? 가장 대표적인 용두사미죠. 그런데 듣는 마음을 구했을 때 그 마음은 너무나 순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야 되겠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말입니다. 그래야 웃시야가 범한 이 교만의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웃시야도 처음에는 스가랴 선지자처럼 하나님 경외로 가르치는 멘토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매 공예배 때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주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새벽 예배 때에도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녹화된 말씀을 또한 들을 수 있죠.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라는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에 겸손히 귀를 열어 듣고 순종하는 경향성을 끝까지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마음을 지키는 몸부림은 아무도 몰라줍니다. 우리 사람은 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시고요. 그리고 갚아주시고요. 사람들도 결국에는 알게 돼요. 그 마음에 있는 경향성이 결국에는 삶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에.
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무엇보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와도 좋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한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돈맛, 권력맛, 이것을 알면 괴물이 됩니다. 우리는 이런 예를 수도 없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 자리를 내주는 일만큼은 결단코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게 대부분을 차지해야 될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자기 부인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처럼 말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옛사람을 쳐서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복종시켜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의 지배를 받고 초심을 잃지 않고 듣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자기 부인의 삶을 살면서 몸부림쳐야 되겠죠. 부디 저와 여러분이 나를 부인하고 내 생각을 쳐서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시키고 그 말씀을 듣고 지킴으로 처음보다 나중에 더욱 창대해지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웃시야처럼 이런 모습을 보이는 신앙의 선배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 주변의 과거와 현재의 정치인들, 리더들이 이 돈맛과 권력맛을 알고 교만해져서 망가진 사례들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많은 교과서를 우리에게 펼쳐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미처 보지도 않고 또 알면서도 외면하면서 교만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말씀을 힘입어서 스가랴에게, 웃시야에게 스가랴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직접 성령의 지도와 가르침을 받으며 자기를 부인하며 그 성령의 가르침 말씀 앞에 겸손히 나를 비워 듣는 마음으로 나아가며 순종하기에 이르러 그렇게 용두사미가 아니라 용두용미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가 우리 주일 말씀을 생각하며 삶 속에서 말씀 순종하여 성령 안에 거하게 하시며 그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영적인 풍요를 누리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십칠 일에서 이십구 일 심령부흥 사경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이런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참여하여 말씀을 듣고 깨닫고 깨어져서 깨어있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경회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고 성령 충만한 살게 하시고 삼십육 기 신반포 결혼 예비학교를 통해 하나님 우선순위를 추구하는 가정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당회원 연말 세미나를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성령 충만케 하시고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 주셔서 내년에 주님을 더욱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교회 만들어가게 하시고 동역하는 모든 교역자들과 성도들 또한 교회를 섬기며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또 환우들에게는 급속한 치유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수능까지 얼마 남지 않은 기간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건강 주시고 모든 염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육 대 담임 목사 청빙 남은 과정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신실하신 뜻대로 인도해 주옵소서. 청빙 위원들에게는 성령 충만함과 지혜를 주셔서 공정하고 투명하게 심사하게 하시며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가 세워지는 과정에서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 한국교회 위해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사명, 복음의 통로로서 이 모든 사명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온전히 감당하는 충성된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의 리더들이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복하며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며 그렇게 하나님 안에 나라를 공의와 정의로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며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소통과 이해, 연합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반도에 평화를 주시고 하루속히 복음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그때까지 주체사상의 인권을 유린당하는 북한 주민들과 극심한 핍박을 당하는 북한 성도들을 지켜주옵소서. 세계 열방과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팔레스타인 땅에 휴전 합의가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그 땅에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과 구원 물품이 전달되게 하시고 상처가 잘 치료되고 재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종식되어 무고한 생명의 희생이 멈추게 하시고 전쟁의 상처와 트라우마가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하심 가운데 회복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영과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소통의 능력을 주시며 재정을 채워주셔서 효과적으로 사역하게 하옵소서. 또 현지 언어와 문화에 잘 적응하게 하시며 현지인들의 신뢰를 얻고 건강한 협력을 이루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키르기즈스탄에서 사역하시는 이성욱 강하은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칼빈 신학교의 모든 학생들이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주님 알아가게 하시고 배움의 장소가 은혜 가운데 잘 보존되게 하여 주옵소서. 타슈켄트 석사과정 학생들을 통하여서 중앙아시아의 올바른 신학의 기초가 세워지게 하시며 타슈켄트를 방문했던 현지 사역자들에 대한 경찰 조사가 잘 해결되고 새로운 장소를 찾는 일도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올려드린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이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